해마다 정월 대보름 아침이면 경쾌한 풍물소리로 들썩이는 마을이 있습니다. 수백 년간 대를 이어온 마을의 전통문화인데요.
마을의 평온과 안녕을 위하는 것이고 모든 사람들이 그 복받을 수 있는 그런 의미에서.
400한 20, 30년, 50년 이렇게 됐어요. 그렇게 그때부터 지내왔다고 생각을 해야죠.
450여 년간 조상 대대로 지켜온 정월 대보름 풍습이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 안에는 바닷가 사람들의 소망과 희망이 담겨 있는데요. 마을의 수호신들을 모시는 전통적인 대보름 당산제. 완도 장좌리에서 만나봅니다. 전남 완도군 장좌마을. 완도 본섬에서도 동쪽 끝에 자리한 전형적인 어촌마을입니다. 바다가 저 멀리 달아난 시간. 갯벌이 속살을 드러내면 마을의 아낙들은 감태 채취로 바쁜 모습인데요. 대보름 전날이라 그런지 마을에선 벌써부터 분주한 모습입니다.
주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당제와 관련하여 안내방송 드립니다. 5번과 6번 반원님들께서는 방송을 들으시는 대로 전수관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장좌리 마을의 주민들이 하나둘 모여들고 오늘은 대보름을 앞두고 마을의 공동 우물가 청소가 있는 날입니다. 장군샘이라 불리는 이 우물은 그 옛날 청해진에 물을 대어주는 곳이었는데요. 천년이라는 세월이 지나도록 마을 사람들의 중요한 식수원이자 가뭄에도 마르지 않는 신령스러운 곳이 되었습니다. 그 오랜 세월부터 지금까지 넘치거나 마른 적이 없이 마을 주민들의 귀한 생명줄이 되어온 곳이죠.
다 양철통으로 통으로 물려나르고 이 물을 다 먹었지. 다 먹은 거예요. 그래도 생전 안 몰라. 이제 요새는 상수도가 없게 그 수돗물을 많이 쓰고 이제 이 묵은 사람들만 장태이 치고 그런 거 쓰고 그래.
우물 청소를 마치면 불가시나무에 금추를 치는데요. 주로 남도 쪽에 자생하는 불가시나무는 강인한 생명력을 의미합니다. 마을의 우물과 더불어 청소를 하는 곳이 또 있습니다. 바로 장좌리 앞바다에 자리한 장도사당인데요. 흔히 장군섬이라 불리는 장도. 그 옛날 장보고 장군의 청해진 유적지가 남아있는데요. 지금도 남쪽 갯벌에선 목책이라는 굵은 소나무로 만든 울타리의 흔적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런 장도 정상에는 장보고 장군의 위패를 모신 사당이 있죠.
옛날에 어렸을 때 모습은 이 기아가 아니고 집으로 옮겨가지고 돼 있었어요. 그리고 해년해마다 이 대보름이 도르면은 이 집을 해 가지고 어르신들이 똑같이 이렇게 깨끗이 청소하고 이렇게 금줄을 치고 대보름날 아침에 이렇게 제사를 모시고 그랬어요. 내 어렸을 때로 봐서는.
해마다 그렇게 장보고 장군의 영정이 모셔져 있는 사당을 청소하고 나면 이곳에도 금추를 쳐둡니다. 장보고 장군의 천의 요새였던 장도. 장도가 굽어보는 장좌마을의 당주집에서 음식 준비가 한창입니다. 예전에는 음식을 장만하는 당주의 집 역시 금추를 걸어놓고 외부인의 출입을 통제하는 등 더욱 엄격하게 준비됐다고 합니다.
그때부터 이제 이 밖에 이제 금줄을 치고 그 외부 이제 뭐 상갓집 갔다 온 사람이나 그 출산한 사람들이 이제 못 들어오게 금줄을 치면서 그렇게 해왔는데, 이제 지금은 그런 이제 마을 이제 상수도가 있기 때문에 집에서 지금은 하고 있습니다.
당주의 집에서 음식이 마련되는 동안 마을 한편에선 풍물 연습이 시작됐습니다.
너무 오랜만에 맞춰봐서일까요? 아직은 저마다 악기 소리를 내며 동선을 맞춰보기도 바쁜 모습입니다.
의백구든 국물을 못 하더라고. 원방구 치니까 별로 안 쳐. 듣는 사람이. 그래서 국물을 치고도 다 맞아가니까 국물을 치면 옆에서 보는 사람도 자연히 뭐 움찔움찔 흥이 나거든.
하지만 금세 상쇠의 소리에 맞춰 장단을 맞추는 마을 주민들입니다. 수백 년간 이어져 온 당제인 만큼 마을 사람들 대부분은 어려서부터 보고 듣고 배웠던 풍물놀이라고 합니다.
보통 그 옛날이나 지금이나 보통 한 30명에서 35명 정도 돼요. 그래갖고 지금 우리 마을 주민들은 아무나 고개 너머로 듣고 배웠기 때문에 누가 특별한 교육을 하고 가르친 게 별로 없어요. 듣고 하기 때문에 아무나 데려다가 구두 들고 가고 쳐보라 하면은 다 어느 정도는 쳐요. 이제 잘은 못하겠지만은.
그렇게 풍물패의 연습은 날이 저물도록 이어지는데요. 북을 치고 꽹과리를 치는 마을 사람들에게 벌써부터 흥겨운 모습이 엿보입니다. 다음 날 새벽 5시, 칠흑 같은 어둠 속에 모닥불이 피워지고 어느새 장좌리 마을은 풍물소리로 가득해집니다. 음력 정월 대보름, 장좌리 마을의 당제가 시작됐음을 풍물소리와 함께 알리는데요. 드디어 마을을 돌던 풍물패가 장도로 향합니다. 장도와 장좌리는 지난 2009년 다리가 놓여졌지만 하루에 두 번 모세의 기적처럼 걸어서도 찾을 수 있습니다. 풍물패보다 먼저 사당을 찾은 오늘 당산제를 지낼 당주는 마을 어르신들과 함께 정성스레 마련한 음식을 놓고 제상을 차립니다.
이 정월 보름 대보름을 일정을 잡은 것은 고래로부터 내려온 그 전설이기 때문에 이제 아침에 와서 이제 그 상 차림을 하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제를 모시고 그럽니다.
드디어 붉은 태양이 떠오르는 시간. 장군섬에는 신명나는 풍물을 울리며 정월 대보름 당제가 시작됩니다.
1346년 계사정월 15일 장좌리 이민대표 문주감소고.
장좌리 당제는 장보고 장군을 비롯해 송징 장군, 정년 장군, 그리고 해일 대사를 함께 모시는데요. 특히 이들뿐만이 아니죠. 사당 앞마당에선 이름 없는 병사들의 제사도 함께 지냅니다. 당산굿이 끝나면 풍물패와 함께 음식을 나누는 음복의 시간도 잊지 않는데요. 당제를 마친 풍물패들은 이제 마을의 배를 타고 백구신 선승낙을 치며 마을로 돌아옵니다. 승전과 만선의 기쁨을 표현한 것이죠. 마을에 도착한 풍물패는 이제 마을 주민들의 건강을 위해 장군샘굿을 시작합니다. 깨끗하고 좋은 물이 1년 내내 풍성하게 솟아오르기를 기원하는 샘굿이죠.
이제 배 탈 때는 풍로굿이라고 배굿을 치고, 이제 걸어갈 때 행군할 때 걸어갈 때는 길굿을 치고, 다 지금과 틀려요. 그러니까 지금 당산나무에 가서 이제 제사 지내는 것은 당산나무에서는 느린 삼자, 빠른 삼자 두 가지 삼자를 교대로 해서 치고, 제굿이요, 그게 제사 지낼 때 이렇게 굿을 치고 있습니다.
샘굿에 이어 이번에는 마을을 지켜주는 수호신인 당산나무를 찾아뵈는데요. 신명나게 당산나무 굿을 치며 마을의 평화와 안녕을 위해 정성을 모읍니다. 당산나무에 이어 다시금 풍물패가 도착한 곳은 오늘 당산제를 모셨던 당주의 집인데요. 5시간째나 이어진 풍물놀이지만 누구 하나 지친 기색이 없습니다.
개시합니다. 체력을. 그러니까 이제 좀 중간 쉬었다가요. 좀 하고요. 갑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제 이 흐름이 있어요. 이 가락이 빠른 템포 있으면 빠르게 춤추고요. 느리게 하면 느리게 하고 그래요. 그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역시.
당주 집에 이어 이제 마을을 돌며 지신밟기를 하는데요. 예전처럼 마을 전체를 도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집집마다 복을 비는 전통은 여전합니다.
전통은 어떻게 하는지 우리가 이어가야 될 부분이고 당제는 꾸준히 아마 이어갈 겁니다.
거친 바다에서의 안녕과 마을의 평화를 기원하는 완도 장좌리 당제. 수백 년 동안 그렇게 지켜온 만큼 이제 당제는 마을의 오래된 신앙이자 한바탕 축제로 이어지고 있습니다.